마태복음 12장 폈으면 30절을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밤중 소리 외침이 외쳐지는 날, 큰 소리 외침이 시작되어지는 날, 라오디게아 교회 기빌이 끝을 맺는 그날, 이 말씀은 다시 한번 성취가 될 것입니다. 누가 주님과 함께한 자인지, 누가 주님을 해치는 자였는지 판명될 날이 그날이 될 것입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해치는 자이다. 누가 그분께서 심으신 나무인지 아니면 가라지인지 드러나게 될 텐데요. 12장 29절 30절 밑에 증언을 좀 함께 보도록 합시다. 용사보다 더욱더 강하게, 예, 일반 사람들은 다윗 같겠고 다윗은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날이 그날입니다. 12장 29절 30절 증언을 봅니다. 성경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은 그분과 조화를 이루고, 12장 29절 30절에 용사보다 더욱 강하게라는 제목의 증언을 읽습니다. 함께하는 자는 의미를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은 그분과 조화를 이루고 그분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의 명령들을 순종하기 때문에 악한 자의 덫을 피할 수 있어서 안전하다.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모을 것이요. 참 귀한 말이에요, 여러분. 은혜를 모을 것이요. 무슨 뜻인지를 알기를 바라는데요. 때를 따라 도움 은혜를 늘 삶의 현장으로 끌어들여서 은혜로 변화를 받게 되겠죠.
또 영혼을 주님께 인도함으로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률과 능력을 나타내 보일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영혼의 요새를 점유할 때 인간 대리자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 그는 구주와 협력함으로써 하나님의 쓰시는 그릇이 된다. 그때 사탄이 와서 그 영혼을 점령하려고 할 때, 전쟁을 걸어올 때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그 용사보다 강하게 된 사람들은 그는 그리스도께서 그를 강하게 하시되 무장한 용사보다 더욱 강하게 하셨음을 알게 된다. 큰 소리 외침은 누가 주님과 함께한 사람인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스바냐 1장을 좀 보도록 합시다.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받을 자가 누구인지. 스바냐, 그죠? 스바냐. 여호와께로부터 숨김을 받는다. 분노의 날에 피난처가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스바냐 1장 14절을 보려고 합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심히 빠르도다. 이 말의 문자의 의미는 남방 유다의 멸망의 때가 임박함을 알리는 성경 본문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심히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애곡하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무와 폐괴의 날이요, 깜깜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 앞에 고난을 내려 소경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또 그들의 피는 흘리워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마저 읽습니다. 그들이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키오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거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입니다.
물론 마지막 환난의 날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이 말씀의 증언을 통하여 우리 앞에 큰 소리의 침을 통하여 올 환난의 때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이 말씀을 폈습니다. 1장 14절 두 번째 인용된 증언을 좀 봅시다. 낭비할 시간이 없다. 낭비할 시간이 없다. 온 땅의 경고를 발하라. 사람들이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고 심히 가까이 이르렀다는 것을 말해 주어라. 말해 주어라. 경고를 받지 못한 자가 한 사람도 없게 하라. 우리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받아들인 진리를 따라서 우리는 같은 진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일에 빚진 자들이 된 것이다. 우리에게 낭비할 시간이 없다. 낭비할 시간이 없다. 흑암의 권세는 열렬한 힘을 기울여 활동하고 있다. 예, 열렬하게. 예수의 피의 효능이 없어질 날을 사단은 알죠. 예수의 중보가 없다는 말의 의미를 사단은 알죠. 근데 재림교인들은 몰라요. 거짓말이 그들의 눈을 속이고 귀를 닫고 있죠. 중보가 끝이 나면 그분의 피의 효능은 없어집니다. 그때를 위해 사단은 암흑과 완고 가운데 우리를 속이게 돼요. 지금 보시죠. 흑암의 권세는 열렬하게 힘을 기울여 활동하고 있다. 사단이 바보입니까? 율법이 마침내 무효화되어질 때 도망갈 수 있을까요? 아파트 팔릴까요? 땅 준비할 수 있을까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요. 얼마 전 목사님이 그러시되 합회에서 공고해 준다고. 그때 부동산 팔 수 있다고. 이미 사탄은 덫을 다 쳐놨습니다. 1월 범위 내리면 팔 수 있어요? 천만의 말씀요. 또 도망가면 뭐 하겠습니까? 그때. 사단은 열렬하게 힘을 기울여 활동하고 있다. 사단은 마치 이리가 먹이를 찾고 있는 것처럼 현재 졸고 있는 영혼들을 사로잡기 위하여 살금살금 기어들고 있다. 큰 소리의 침이 지금 고조되려고 합니다. 장로님 말씀처럼 사랑의 품성이 완성된 사람들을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살금살금 기어들고 있다.
소리가 안 나죠. 소리도 안 나죠. 근데 시몬이나 침례 요한은 다 분간해버렸대. 그 사단이 분통이 터졌대. 분통. 길이 다 차단되어서요. 참 영성이 탁월한 사람들이었죠. 우리에게는 지금 전해야 할 경고의 기별이 있고 지금 수행해야 할 사업이 있다. 그러나 미국의 그 사업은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더욱더 수행하기 힘들 것이다. 네, 그런 때가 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지만 우리의 힘을 다하여 복음 전도에 또 우리가 할 일을 하셔야 합니다. 헌금으로, 때때로 몸으로. 자, 마저 읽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다. 선악의 대쟁투는 그 마지막 종국에 다다르고 있다. 바다와 육지에서 일어나는 모든 재난에 대한 보고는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다. 전쟁과 전쟁에 대한 소문들도 그 사실을 선포하고 있다. 우리 앞에 전개될 큰 사건들을 기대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의 맥박이 빨리 뛰고 있지 않은 자가 있는가? 그 다음을 읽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공기 자체도 죄악으로 더럽혀져 있다. 미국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맹렬한 시련으로 시험받게 될 것이다. 큰 소리가 외쳐질 때 이 일이 반드시 올 거예요. 맹렬한 시험이 올 거예요. 무시무시한 핍박이 올 거예요. 정말 견디기 어려울 거예요. 오늘날 진실하고 참된 것처럼 보이는 자들 중 대부분이 가짜 금속이었음이 판명될 것이다. 이 날이 오고 있습니다. 반대와 위협과 학대로 말미암아 강하여지고 확고해지는 반면에 대부분 사람들은 비급하게도 반대자들의 편에 서게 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민도라는 많은 사람들이 반대편에 갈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들을 내가 존중히 여기리라 라는 약속이 있다. 대부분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없애버리고자 시도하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율법을 등한히 할 것인가? 육지와 바다에 일어나는 폭풍과 홍수와 태풍과 지진들이 보여주는 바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내리기 시작했다.
내 바람이 느슨해지는 모습이죠. 위대하시고 영원하신 지존자께서는 당신의 율법을 무시하는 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예, 미국이 격전지가 될 것이고 멸망이 될 거예요. 성령이 완전히 거두어져 버릴 거예요. 한국도 예외는 아닐 겁니다. 전 세계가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에 쏟아질 때 누가 능히 설 수 있을 것인가? 지금은 하나님 백성들이 원칙에 충실하다는 사실을 스스로 보여줘야 할 때이다. 너무 중요한 단어. 엄청난 유혹으로 안식일을 범하도록 유혹할 거예요. 부모 앞에 자녀를 죽이면서 위협할 거예요. 부모를 죽이면서 위협할 거예요. 너무 배가 고파서 고통스러운 아이들을 미끼로 유혹할 거예요. 두고 보세요. 반드시 그렇게 되어져요. 그런 때에 비해서 우리 여러분 원칙에 충실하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예를 하나 들면 아론이 두 아들들의 죽음 앞에 슬픈 기색도 없죠. 주의 명령에 따라. 엘리는 이 일에 실패함으로 온 가족이 멸망해버렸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쫓아내는 그 쓰릿쓰릿한 아픔을 경험하지만 말씀에 순종했죠. 육신의 아들들은 끝내는 원수 되거든요. 내어 쫓아야 되거든요. 분리가 되거든요. 반드시요, 반드시. 지금은 혈연 관계로 부모 자녀 관계지만 그때는 원수가 반드시 되어집니다. 반드시. 마저 읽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가장 크게 멸시를 받고, 멸시를, 여기 여러분 이거 경험해보세요. 가장 큰 멸시를 받고, 가장 크게 우리의 신앙의 공격 멸시를 받게 되어질 때, 안식일을 지키는 우리의 모습이 무시당할 때, 우리 열성은 가장 뜨거워져야 하고 우리의 용기와 확신은 가장 강한 것이 되어야 할 때가 우리 앞에 옵니다. 그것이 1월 혁명이에요. 다수가 우리를 버릴 때 진리와 의를 옹호하기 위하여 굳게 서고 정말 말씀을 따라 믿는 사람, 용서가 참으로 적을 때 주님의 싸움을 싸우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시험이 될 것이다. 지금 우리가 서로 모여서 합니다. 하지만 나 혼자 홀로 있을 때 어떻게 하실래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시험이 될 것이다. 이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냉에서 열을, 비겁에서 용기를, 반역에서 충성을 다해야 한다. 오늘 말씀 펴는 까닭은 이럴 범위 임하면서 큰 소리가 외쳐지면 이 일이 옵니다. 여러분, 미리 환난을 자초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결론은요, 큰 소리 외침 늦은 비를 위해서 준비하지 아니하면 이때 우리는 절망입니다. 큰일 납니다. 나라들은 큰 반역의 지도자 편에 가담하게 될 것이다. 이사야 51장을 좀, 예레미야 38장을 좀 펴십시오. 이 아침 큰 소리 외침의 결과로 일어나는 반대를 볼 텐데요. 화면 먼저 잠시 볼래요? 화면 먼저 보고 예레미야 38장을 읽겠습니다. 박해의 폭풍우가 실제로 우리에게 닥칠 때, 그때 셋째 천사의 기비는 큰 외침으로 불어나게 될 것입니다. 왜요? 용사가 되고, 우리 용사가 되죠. 아주 강한 용사가 되어서 말처럼 적진을 달려갈 거예요. 온 세상은 주님의 영광으로 큰 외침을 외치는 사람들의 품성을 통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 무엇인지가 그들의 품성을 통해서 온 땅에 환하게 빛나게 될 것이다. 박해의 폭풍우가 실제로 닥칠 큰 소리의 침이 크게 고조된다, 불어난다. 그래서 여러분, 제 작은 경험으로 핍박과 시련이 신앙을 뜨겁게 만들어요. 자, 예레미야 38장 6절과 13절인데요. 38장 6절과 13절을 인용한 말씀인데 <clears throat> 6절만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레미야를, 예레미야 38장 6절, 그들이 예레미야를 취하여 시대 뜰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 예레미야는 복음을 선포했는데, 그죠? 기쁜 복음을 선포했는데 왜 이렇게 반대를 당할까요? 그것도 이방인이 아니고 자신의 백성들에게요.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려왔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흙뿐이었으므로 예레미야가 진흙 중에 빠졌다. 38장 6절 13절 밑에 증언을 보고 이 아침도 마무리하겠습니다. 환난 중에서 주님의 평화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백성들이, 사랑을 입은 백성들이 괴로운 날을 보내고, 여러분, 실제 가상 공간이 아니고 환상 영화가 아니고 실제 우리에게 일이 옵니다. 실제로 옵니다. 실제로.
쇠 사슬에 매이고 감옥에 갇히고 사형 선고를 받고 그중 더러는 어둡고 불결한 옥에 갇히어 기아로 거의 죽을 지경을 당할 것이다. 예, 1월 혁명부터 야곱 환란 앞에까지 이 일이 올 거예요. 큰 외침의 결과로 이 일이 옵니다. 여러분. 아무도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돕고자 절거의 손을 뻗는 자가 없을 것입니다. 비록 원수들이 그들을 옥에 가둔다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하지만 용기 위로가 되는 말씀이죠. 감옥의 벽은 그들의 영혼과 그리스도와의 교통을 차단시킬 수가 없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부흥 집회하는 걸 보셨죠. 피가 터져서 아픈데 찬양 부르는 모습 보셨죠. 그 일이 올 거예요. 그들의 모든 연약함을 보시고 모든 시험을 잘 아시는 그분께서 세속적 모든 권세를 초월하신 분이시다. 다 보고 계셔요. 다 보고 계셔요. 교만한 물결이여 파도여 여기까지. 욥기 38장 10절. 모래를 계안을 삼아 사나운 파도를 막고 있는 모습처럼 주님이 모든 권세를 초월한 분으로 핸들하고 계신다. 핸들하고 계신다. 천사들은 적막한 옥에 갇혀있는 그들을 찾아가서 하늘의 빛과 평화를 줄 것이다. 이런 약속들을 자주 암송하시고요. 미리 삶의 현장에 일어나는 작은 시련들을 빨리빨리 이기셔서 점점 자라나셔서 장성한 분량이 되셔야 이때 안 넘어집니다. 안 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 그 감옥은 마치 궁궐처럼 될 것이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믿음이 많은 사람들이 있으므로. 동산교회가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밤중에 기도하고 찬미했을 때처럼 그 음산한 담벼락이 하늘의 빛으로 빛날 것이기 때문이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우리 앞에 현실로 다가올 사건들, 큰 외침, 제2의 밤중소리 운동이 일어날 때, 제2의 오순절이 일어날 때 사도행전의 경험처럼 선교시대가 올 것임을 직감합니다. 예레미야 38장 13절로 6절로 13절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스바냐 1장 14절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마태 12장 30절을 통하여 누가 여호와 함께하는 자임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반드시 그날이 속히 올 것임을 믿습니다. 그럴진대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유념하게 하셔서 매일 주님과 함께 모으는 자가 되게 하심으로 연약한 비겁한 질그릇 같은 우리가 용사보다 강하게 자라게 해 주시옵소서. 다 배도하고 절친한 친구도 배도하고 심지어 목사마저 나를 비급하게 반대하는 일이 온다 할지라도 홀로 예레미야처럼 서는 경험 해야 함을 압니다. 아버지, 오늘도 아직 평화로운 때, 아직 내 바람이 붙잡혀 있는 동안에, 아직도 법률의 보호를 받고 있는 동안에 예복을 입고 등에 기름을 채우기를 고백합니다. 우리 모두 이 일에 실패하지 않게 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바울처럼 주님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자가 되게 하셔서 항상 흰옷을 입고 더럽히지 않고 다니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말씀을 듣는 외로운 믿음의 동료들, 홀로 이 아침도 방에서 두 사람이 세 사람이 뭐 예배드리는 그들도 기억하셔서 아버지 그들의 소망을 들으시고 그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영원한 구원을, 마지막 위기를 큰 소리 외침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주의 백성 되게 하셔서 다 주의 재림의 그날 주의 얼굴 앞에 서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곡마을에서 봉사하는 여종과 귀한 남종들을 기억하시고 이곳 흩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그들의 긍휼을 베푸시며 결국 믿음으로 구원받는 모두가 되게 해 주셔서 다시 헤어짐이 없는 영원한 본향 함께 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